안녕하십니까. 강남애프터치과 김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잇몸질환은 말 그대로 우리 잇몸이 염증 생긴 거거든요. 염증. 그 염증은 세균성이에요. 세균성. 세균 침범으로 우리 몸이 더 이상 세균하고 침범하지 못하게 싸우고 있는 거를 염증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싸우고 있으니 이제 피나고 색깔이 빨개지고 잇몸이, 그리고 좀 붓고 좀 아프고 그런 게 염증의 전형적인 증상이죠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 일상생활하면서 환자들이 언제 인식하냐면 이제 아픈 거, 사실 아픈 거는 이미 좀 진행된 거예요. 대표적인 게 좀 냄새 나는 것 같고, 양치할 때 피난다. 양치라는 거는 좀 거기를 자극하는 거잖아. 자극하니까 피가 좀 묻어 나온다. 가글을 하고 뱉는데 피가 같이 섞여 나온다. 그러면 좀 잇몸 질환인 가능성이 높죠. 결국 세균 감염인데, 이제 세균이 침투했다는 거는 세균이 침투하기 좋은 환경이 됐다는 얘기고, 그 환경은 어떤 환경이냐면 지저분한 거지. 일단 그게 제일 크고, 그리고 유전적인 것도 사실은 커요. 선천적으로 잇몸질환이 좀 잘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뭐 치아가 좀 막 삐뚤고, 치아가 삐뚤면 평상시 양치할 때 거기가 잘 안 닦이는 거예요. 그 정말 정말 꼼꼼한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그걸 아니까 그 부분에 치실이나 이런 걸 특별히 자기가 막 계속 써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평상시처럼 양치하는데 치아가 가지런한 사람보다는 삐뚤데 더 음식물이 껴서 안 빠지는 거지. 그럼 뭐 세균이 너무 살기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. 결국에는 지저분해서 그런 거예요. 별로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좀 양치하고 뭐 좀 덜 피고 몸 덜 피곤하고 그러면 또 괜찮아지기도 해요. 그럴 수 있는데, 이제 그게 이제 점점점 진행이 돼서 처음에는 잇몸에만 국한돼 있다가 그게 이제 잇몸뼈를 파괴시키고 이제 막 점점 깊어진다. 그러면 결국 이제 치아가 흔들리고 잘 못 씻고 그러니까 잇몸 치료를 하고, 잇몸 치료라도 해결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빼고 임플란트 넘어가야 되는 거죠. 스케일링이 이제 가장 기본. 스케일링 가장 기본이니까 이제 워낙 기본이니까 나라에서 1년에 한 번 해주는 거죠. 이렇게 양치질이 가장 기본, 뭐 스케일링, 그 다음에 이제 좀 마취하고 의사가 하는 뭐 치주 소파술을 해서 잇몸 치료 이제 그런 걸 하는 거고, 최종적으로는 이제 빼고 임플란트로 넘어가는 거죠.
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양치질이랑 보조기구 열심히.
그게 가장 기본, 가장 기본. 특히 치아 삐뚤 사람은 그 부분을 더 신경 써요. 치실 무조건 써야 돼요. 치실 안 쓰면 거기는 무조건 잇몸 질환하고 충치 생긴다고 해요.
치실은 더 젊은 사람은 그래요. 왜냐면 치간칫솔은 치아와 치아, 잇몸 그 틈이 공간이 생기는, 잇몸이 내려가서 공간이 생기는 거거든요. 거기는 이제 그런 기구가 쑥쑥 들어가니까 그렇게 닦으면 되는데, 젊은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잇몸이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가서 그 틈이 별로 없어요. 근데 거기다 어떤 기구를 막 억지로 놓으면 잇몸이 좀 내려갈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거 말고 치실 쓰는 게 더 나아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이상 강남애프터치과 김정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